상큼아, 동영상 찍고 있다, 엄마가. 이 동영상은 쓰는 건 아니겠죠?
상큼이 오늘 뭐 하고 싶은데?
상가는 촬영.
오늘 산에 갈 때 뭐뭐 할 거야?
잘봉?
어? 아, 그래도 너 철봉 잘하지. 그거 엉덩이 돌리는 거. 허리 돌리기?
응.
아, 그것도 잘하고. 근데 너 혼자서 잘 걸을 수 있겠어?
응.
태종대 가기 싫어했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아, 그 부분은 대답하지 않겠습니까?
네.
아, 태종대 갈 때 가장 재미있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운동기구.
운동기구. 운동기구 중에서 가장 자신 있는 종목은?
철봉.
철봉. 철봉. 태종대 갈 때 편의점에서 가장 사고 싶은 게 있었다면?
그거 프레첼.
프레첼 들어간.
브레드 리바스에선 프레첼 생각이죠. <laughs> 토레타랑 쿠가 제일 맛있어.
아, 토레타랑 쿨을 좋아하시는군요.
토레타는 시원하고 입을 헹궈주는 기분이고 쿠는 오렌지 맛이라서 새콤달콤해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아, 코카콜라에서 상큼이를 좋아하겠습니다.
왜 코카콜라?
<laughs> 아, 그거 만드는 회사 이름이 코카콜라 주식회사야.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그걸 사가지고 돈을 벌으셨대.
아주 절 좋아하시겠네요.
상큼아, 너 뭐 고르고 싶은데?
처음으로 노래를 이 소리 들리고
상큼아, 이리 와.
잠깐만.
상큼아, 저 비둘기 이쁘게 생겼지? 날개도 호랑나비처럼 생겼어. 호랑나비 날개처럼. 산비둘기 가족인데?
마시고 싶다고?
응.
벌써?
응.
상큼아, 마시고 싶으면 아빠를 따라오도록.
어. 응? 따달라고?
부탁해.
알겠어. <laughs> 상큼아, 너 한 번도 안 업히고 완전히 완주할 수 있을까?
응.
진짜?
아빠 신기해! <laughs> 이것 봐. 깨어났어.
어!
입 씻고 싶어?
응.
그냥 입 밖에 한번 헹궈.
입 입술만 닦아, 입술만 그럼.
금이 파이팅!
어. 힘들어.
우리가 신나는 거는
엔딩 요정.
이거는
아, 긍정 에너지가 없어.
그러니까.
13개,
잠깐만, 어디 쳐다보는 거냐?
14개, 오, 15개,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끝.
와, 잘다.
왼쪽.
여기 동백 진짜 예쁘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
물 마셔.
매끈, 약간 꺼슬꺼슬하면서 매끈매끈한데.
안녕 엄마 친구 또 만났네.
오.
안녕 엄마 친구. 오, 너 진짜 야옹이가 호랑이처럼 생겼다. 엄마.
안에서 구경 한번 하고 나와서 어묵 하나 시킬까? 왕건이 먹어라, 왕건이. 앙.
왕.
학! 학!
보임. 왔어요.
파이팅!
예. 축하해요.
상큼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